예, 오늘 채감자전을 한번 만들어 먹어보려고 하는데, 일단은 감자는 한 이 정도 크기 되는 거 두 개 정도만 있으면 되거든요. 그리고 감자를 이제 깎으면 돼요. 일단은 그냥 집에서 있으면서 지금 약간 출출해가지고, 제가 예전에 자영업 했었을 때 채감자전을 실제로 팔았어요, 가게에서. 그거를 지금 똑같이 따라하는 거라서 되게 간단하거든요. 하는 방법도. 맛도 감자튀김은 원래 맛있잖아요. 그래서 감자전도 약간 이게 튀김식으로 하는 거라서 예, 맛도 괜찮거든요. 예, 칼질이 좀 서툴러도 이해해 주세요. 자영업을 하긴 했어도 주방에서 좀 하긴 했는데 그래도 전문 주방장님이 계셔가지고 제가 많이 한 게 아니라서 집에 있는 감자로 하는, 하고 있는데 지금 감자 상태가 좋진 않네요. 예, 좀 약간 썩은 부분 같은 거는 잘라내고, 어, 감자가 썩었네요. 실제로 한번 잘라봐야겠어요. 어, 다행히 여기 이 부분만 좀 썩었네요. 네, 이 정도 하나 하고, 그 다음에 다음 감자를. 칼질이 좀 불, 좀 어려우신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그 요즘 껍질 벗, 그 요즘이 아니라 원래 그 껍질 벗기는 거 있잖아요. 그 제가 명칭을 정확히 모르겠는데, 뭐 무껍질 벗기거나 막 그 껍질 벗기는 그런 걸로 아마 벗기, 벗기시면은 예, 괜찮으실 거예요. 예, 감자를 이렇게 다 깎으시면은 채칼로 이제 감자를 밀 거거든요. 잠시만요.
예, 이렇게 볼 하나랑 채칼을 준비해 주셔가지고 감자를 미시면 되는데 손 안 다치시게 조심히 해주시면 되세요. 채칼이 좀 된 건지 잘 안 되긴 하는데 조심히 하셔야 돼요. 잠시만요. 이게 꼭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. 잘. 채칼 하실 때는 조심해서 하세요. 저도 이게 지금 잘 안 들어가지고 아이고 땅에 떨어지기도 하고 그러네요. 이런 꼭다리는 위험하니까 나중에 칼로 해서 드시고요. 이것도 잘 안 썰어져가지고 예, 어차피 제가 먹을 거라 여기 떨어진 거는 넣겠습니다. 잘 걸리네요 이게. 채칼 잘 쓰는 팁이 있나요? 저는 채칼이 오래된 건지 제가 못하는 건지 잘 안 되네요. 오랜만에 해서. 감자는 제가 방금 그 말한 사이즈 어, 이 어머님들은 되게 잘하시더라고요. 저는 근데 이게 아직도 좀 서투네요. 네, 일단 채로 칠 수 있는 건 다 쳤고요. 나머지는 칼로 잘라서 넣을게요. 생각보다 양이 많은데, 네, 아, 좀 지저분하죠? <laughs> 좀 이해해 주세요. 일단은 이거 남은 거는 좀 이따 쓰는 걸로 하고, 튀김가루를 넣어주실 거예요. 그냥 묻히셔도 되긴 하는데 저는 위생 장갑을 끼고 묻힐게요. 튀김가루는 그냥 한 이 정도? 이게 한 수저로 따지면은 그냥 국자로 따졌을 때 그냥 한 국자 반? 그 정도 해주시면 되거든요. 용기가 너무 작죠? 비비기에 좀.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넣을게요. 용기가 작아가지고 좀 과감히 비빌 수가 없네요. 옆으로 튈까봐. 예, 이 정도로 버무려 주시면 돼요. 자꾸 떨어지는데 이렇게 버무려 주시면 되고, 자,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. 네, 이렇게 튀김가루를 묻혀 주시면은 이제 이제 부칠 거거든요.
예, 올리브유를 좀 둘러주시고 일단은 가스를 안 켰네요. 예, 가스에 불을 켜시고, 네, 센 불로 하셔도 되거든요. 네, 이렇게 좀, 예, 둘러주시고 기름이 잘 퍼지도록 했습니다. 이게 되게 간단한 요리예요. 집에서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거든요. 근데 맛은 또 괜찮아요. 예, 이걸 잘 익도록 넓게 펴주시면 되세요. 되게 간단하죠? 지금 약간 올리브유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살짝만 더 부을게요.
네, 제가 잘 못 뒤집어가지고 깨지긴 깨졌는데 그래도 먹음직스럽죠? 지금 이 정도 후라이팬에는 아까 제가 두 개를 했잖아요, 감자를. 그, 근데 하나 반 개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. 원래 이거보다는 더 얇게 펴져야지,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보다 얇게 펴져야지 더 바삭하고 맛있거든요. 저는 바삭한 걸 좋아해가지고. 근데 지금은 약간 좀 두껍게 됐네요. 저 오랜만에 해보는 거라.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감자가 어떤 감자에 따라서 좀 다르거든요. 보통 제가 예전에 스몰 비어집도 했었는데 그때도 감자튀김을 많이 했었는데, 근데 그, 그건 완전 기름에 튀기는 거라 지금 이 감자는 약간 좀 튀겨도 흐물거리는 감자 있어요. 근데 약간 지금 그 종류의 감자예요. 아까 만져보니까. 그래서 이게 타기만 하고 바삭거리지가 않아요. 보통 이거 하실 때 마트 가셔서 수미 감자를 사셔야 돼요. 그래야지 이게 바삭하게 잘 되거든요.
지금 흐물렁거리죠. 되게 끊어질 거예요, 이게 아마. 예, 이렇게 흐물렁거려요, 지금은. 그쵸? 기름이 좀 많이 먹네요. 이게 왜 많이 먹냐면은 감자가 딱딱하지가 않아가지고 지금 수미 감자가 아니라서 이게 바삭하게 안 되네요. 최대한 바삭하게 해보려고 했는데 튀김가루를 더 넣으셔도 아마 좀 잘 안 되실 거예요. 익었는지 살짝 맛을 볼게요. 네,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끄시고, 예, 이제 담아 볼게요. 이게 종이홀이 있으면 이렇게 준비해 주셔가지고, 네, 이렇게 조심히, 네, 이렇게 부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되면은 완성했습니다. 짠!